비상장주식 종목 두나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나무는 이천십이 년 설립된 국내 일 호 가상자산 사업자로 디지털 자산, 증권, 엔에프티, 메타버스, 스테이킹 등 각 분야에서 우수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나무의 증권플러스는 국내 일 위 종합투자 플랫폼으로 개인 투자자의 합리적 투자 판단과 안전한 거래를 위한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며 상장 주식, 비상장 주식, 디지털 자산을 아우르는 실시간 정보와 열한 개 증권사 통합계좌 관리 및 거래를 지원하며 주주인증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나무의 업비트는 이천십칠 년 론칭한 가장 신뢰받는 글로벌 표준 디지털 자산거래소로 투명하고 편리한 거래 환경과 안정성으로 글로벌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국내 정보보호관리체계 아이에스엠에스 및 국제표준 개인정보보호관리체계 아이에스오 등 국내외 보안표준 인증을 획득하며 투자자 보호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최근 삼 개년 실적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매출액은 삼조, 영업이익 삼조, 순이익 이조 원이며 이천이십이 년 기준 매출액은 일조, 영업이익 팔천백일억, 순이익 천삼백팔억 원입니다. 동종산업군 빗썸코리아, 우리기술투자기업의 시가총액을 함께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SWOT 분석입니다. 강점으로는 두나무의 이천이십삼 년 영업이익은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주주 환원 정책을 강화하기 위해 배당금을 증액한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또한 두나무는 국내 일 호 가상자산 사업자로 디지털 자산, 증권, 엔에프티, 메타버스, 스테이킹 등 각 분야에서 우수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약점으로는 비트코인을 포함한 가상자산 시세의 변동성에 따라 가상자산 시장의 거래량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두나무의 매출액 중 대부분을 차지하는 거래수수료 매출액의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거래 플랫폼 매출액이 전체 매출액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편중된 매출 구조를 다각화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기회로는 미국의 비트코인에 대한 현물 상장지수펀드 이티에프 승인과 사월 돌아오는 반감기에 따라 가상자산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또한 이티에프 승인 전과 달리 그레이스케일 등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가상자산에 지속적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위협으로는 상장을 서두르려는 빗썸에 비해 두나무는 IPO에 대해 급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는 것으로 보이는데 빗썸이 가상자산 거래소 최초로 상장에 성공할 경우 시장 점유율을 빼앗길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기준 유동부채가 삼조 원이 넘는 상황으로 고금리가 지속되는 상황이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블랩의 투자 매력도입니다. 위 항목들을 종합한 결과 두나무의 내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삼 점 육육 점이며 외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사 점 삼삼 점입니다. 총 투자 매력도는 삼 점 구삼 점으로 동종산업군의 평균 투자 매력도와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블랩의 투자 의견입니다. 장기적 관점으로는 가상자산 열풍이 불었던 이천이십일 년만큼의 거래량과 수수료 매출액이 발생하기는 당장 쉽지 않겠지만 비트코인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따라 투자자들의 가상자산에 대한 신뢰가 이전보다 상승한 것은 사실입니다. 또한 이제는 비트코인을 금과 같이 자산 보존 수단으로 인정할 수 있다고 본다면 두나무의 수수료 매출액은 지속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단기적 관점으로는 최근 주가 상승이 있기는 했지만 이천이십삼 년 예상 실적 기준 피이알이 십 미만으로 추정되고 두나무는 플랫폼 기업으로 현재 multiple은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이라고 판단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정보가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또는 운영 채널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